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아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온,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사역하실 때에 회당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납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아르되. 이 사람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는요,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표현을 들으면 아, 귀신 중에서 좀 고약한 귀신이 들렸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더러운이라고 되어 있는 이 헬라어 아카다르토라는 이 단어는 불순한, 더러운 뜻과 함께 일반적으로 성경에서는 우상숭배와 같은 영적 더러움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상태를 바로 이 단어를 사용하여서 더럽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만나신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라는 것은요, 그 속에 악한 영이 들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상태에 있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악한 영이 들었다. 악한 영이 들고 또 귀신이 들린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고정관념으로 생각할 때에는 미친 짓을 하거나 뭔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악한 영, 귀신이 들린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그러한 삶, 그러한 상태가 바로 더러운 귀신 들린 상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더러운 귀신이 들린 사람이 예수님 앞에 섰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요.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 더러운 귀신이 들린 사람의 이 고백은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악한 영의 이야기입니다. 말입니다. 우리는 이 구절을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먼저 나사렛 예수여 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예수님은 나사렛의 나사렛 출신이십니다. 그런데 이 회당에서 예수님을 향해서 나사렛 예수여 라고 부르는 것은요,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권위를 떨어뜨리기 위한 호칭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에게 나사렛이라는 이 동네는 경멸하는 어떤 경멸의 그러한 눈으로 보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출신의 사람들에 대해서는요, 사람들이 좀 업신여기고 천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버나움 회당에서 말씀을 증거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 이 예수님의 가르침은 어떤 권위 있는 자의 가르침보다 더 뛰어나다 라는 고백을 듣는데, 거기에 나사렛 예수여 라고 부르는 것은 예수님의 권위를 땅, 땅에 떨어뜨리기 위한 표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이 나사렛 출신이구나, 우리가 생각하는 좀 안 좋은 동네에서 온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확인시키는 어떤 행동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악한 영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는 표현입니다. 이 부분의 원어적인 의미가 여러 뜻으로 의역이 됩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우리를 그냥 놔두십시오. 우리가 당신에게 무엇입니까? 라는 그러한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결국은 악한 영인 우리와 예수님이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에 괴롭히지 마십시오 라는 의미인데요. 어떻습니까? 이 말이 맞습니까? 악한 영과 예수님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는 악한 영을 멸하시고 그 악한 영 아래에 있는 영원한 죽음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엄밀히 말하면 악한 영과 예수님은 분명히 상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요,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희석시키는 어떤 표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악한 영인 우리와 당신은 아무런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지나가십시오 라는 의미입니다.
계속 이어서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는 것은 그 사탄의, 사탄의 권세를 멸하는 것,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사탄의 권세 아래, 죽음의 권세 아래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멸하러 왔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이 악한 영의 말 또한 정확한 예수님의 사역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신 그 목적과 다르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영적 전투를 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영적 전투, 이것을 단순하게 악한 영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 악한 영과 싸우는 영적 전투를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이 땅 가운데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고 궁극적으로 마지막 때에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입성하는 그것이 최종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하는 것, 그것의 목적을 들고 싸우다 보면요, 왜 내가 싸워야 하는지에 대한 의미를 잊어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우리의 삶의 목적, 믿음의 목적, 신앙의 목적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표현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는 표현입니다. 물론 이 표현도 잘못된 표현은 아닙니다. 여러 신학자들이 아직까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구세주로서 나타나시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고 표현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결국에 어떤 정확한 예수님에 대한 표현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구별된 사람이다 라는 이 표현 자체도 어쩌면 정확한 표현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을 괴롭히고 있는 악한 영을 꾸짖으셔서 그 가운데서 나오게 하시고 그 사람을 해방시켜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단순하게 신, 그것으로 끝이 나버립니다. 그런데 정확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의 본체로서 우리의 죄를 구원해 주신 구원자이십니다.
우리를 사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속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소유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영원한 왕이시라는 겁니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삶에서 온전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고백을 온전히 하는 사람의 삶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로서 살아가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말씀을 붙들고 몸부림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내 삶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나를 구원해 주신 구원자이시라는 것을 삶을 통하여서, 때로는 말을 통하여서 온전히 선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